이진숙 위원장 인사말 띄워주세요. 사무처장님, 지금 방통위 직원이 몇 명이죠?
한 300명 조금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본사 근무하는, 과천 근무하는 직원, 과천에만 있는 직원이요.
예? 과천이 한 200, 한 7, 80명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270, 80명. 저 대변인님, 홈페이지 관리하시죠?
네. 홈페이지 관리를 제가 하진 않고요.
그 부서가요.
홈페이지 관리는 행정 데이터 팀에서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디지털 소통팀에서 하죠?
행정 데이터 팀에서 홈페이지 관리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변실 안에 있습니까? 아니면 다른 부서에 있습니까?
다른 부서에 있습니다.
어디입니까?
기조관실 행정 데이터 팀입니다.
예, 그러면 기조관실 기조국장님, 지금도 방송통신위원장이 이진숙으로 되어 있어요. 홈페이지에. 알고 계시나요?
아니요, 저기 제가
방송통신위원회는 방송통신, 방송의 자유와 방송 분야의 전반적인 것들을 관장하는 부서죠. 그러면 홈페이지 관리 및 그 국민소통과의 관계를 강화시키겠다고 해서 대변인 밑에 홍보팀도 만들고 디지털 소통팀도 만들고 했어요. 뭐 다른 부서도 마찬가지인데요. 근데 아직도 이진숙입니다. 그다음 다음 번 띄워보세요. 방송통신위원회 직위표 한번 띄워보세요. 여기에 보면 새롭게 만들어진 부서가 있죠. 이번에. 시장조사 심의관실이 새로 만들어진 거죠.
예, 작년에 새로 만들었습니다.
예, 새로 만들어졌어요.
예, 예.
홈페이지에 보면 직위표에 보면은 그게 그냥 그 기방국의 이용자 정책국 밑으로 편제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방송통신위원회 직위표에는 시장조사 심의관실이 별도로 돼 있는데 홈페이지에는 지금처럼 돼 있어요. 방송통신이용정책국 밑에 시장조사 심의관 이렇게 된 거예요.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지난번에 방통위 직원들이 경무에 시달린다는 얘기를 언론 플레이를 하고, 그리고 오늘에서는 간부가 공문 형태는 아니지만 국민의힘에게 정치를 하고 있거든요. 방송통신위원회 직원들이 일부가, 아주 극소수가. 지금 우리가 청문회 세 차례 열고 인사청문회 세 차례 열고 하는 과정에서 직원이 여기 국회에 몇 명이나 오십니까? 회의 때 배석하고 바깥에서 속기하고 이런 분들이 전체 직원 중에 한 10% 되나요? 사무처장님 답변해 보세요.
예, 뭐 하여튼 뭐, 퍼센테지는 뭐 따져보지 않았지만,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잖아요. 300명 가량 되는데 10% 되냐고요. 30명 가량이 오냐고요. 나머지 직원들은 다 자기 부서에서 제각각 역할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것은 2022년 3월 9일 윤석열 대통령이 되고 나서 한상혁 위원장을 쫓아내기 위한 온갖 공작이 횡행할 때도 당시에 여당에게 힘들어서 못하겠다라는 그런 행위 안 했어요. 사무처장이 감사원에서 오시고 나서 기강이 무너지고 방통위 자체에 여기 와서 무조건 모른다는 얘기로 일관하고 있는데 어느 방통위 직원들이 소신껏 일을 하겠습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방통위에서 근무했던 사람이 없다면이야 그런 말씀을 하는 게 국민들이 콩으로 매주를 썬다 그래도 들을 법하지만 그렇지 않은데 어떻게 그런 행위들을 하고 오늘 그 문서를 달라고 그러는데 못 주겠다고 합니까? 그리고 담당 과장이 그런 일을 하는 과장이 아니잖아요. 혁신기획 담당관이 여당에게 그런 문서 보내는 자리입니까? 그게 혁신입니까? 방통위? 사무처장 답변해보세요. 그게 공무원의 국가공무원법에 저촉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 안 해보시나요? 내부 감찰했습니까? 감사원에서 오신 사무처장님? 내부 감찰 해보셨어요? 왜 그랬는지? 언론 보도 나오고 난 다음에 내부 감찰 했냐고요? 답변하세요.
아니, 특별히 하진 않았습니다.
왜 안 합니까? 본인이 생각하는 대로 아래서 알아서 했으니까 감찰 안 해도 되는 겁니까? 국가공무원이 특정 정당에게 문서를 보냈는데 그게 감찰 대상이 아닙니까?
공식적인 문서는 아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공식적이든 아니든 언론에 그런 보도가 나왔고요.
예.
정치 행위를 한 거 아닙니까? 그럼 여야의 공문을 같이 보내든가 하셔야죠. 왜 여당에만 보내가지고 언론 보도 나오게 합니까? 그게 정치가 아니고 뭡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오전에 유감 표명을 했습니다.
유감 표면으로 그칠 사안이 아니라 내부 감사를 해야 된단 말입니다.
예.
감찰 대상입니다. 정치운동 금지에 정면으로 위배되는 행위를 한 거란 말입니다, 지금. 그거 사무처장한테 보고 안 하고 진행된 겁니까? 기조관님, 기조국장, 보고 안 됐습니까?
네.
사후라도 보고 받았습니까? 안 받았습니까? 경위 파악했습니까?
예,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경위 파악했냐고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여기가 사적인 자리에서 와가지고 쉽게 얘기하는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이야기를 듣는 겁니까? 경위 파악이라고 질문했습니다. 경위 파악하셨습니까?
예, 상황을 들었습니다.
그래서요. 거기서 그칩니까 그러면? 앞으로도 그럼 이런 일이 야당에게 어떤 공무원이 내부에서 벌어지는 일을 문서로 보내거나 공문으로 보내거나 그러면 지금처럼 이야기 듣고 말 겁니까? 공무원이, 국가공무원이 특정 정당에게 행위를 했는데 그것이 그냥 앉아서 지금처럼 편하게 답변할 그런 내용입니까? 자, 지금 직무대행입니까? 부위원장입니까?
부위원장 겸 직무대행입니다.
그럼 편할 때는, 이럴 때는 직무대행이고 저럴 때는 부위원장입니까?
네, 지금 위원장이 안 계시고 혼자 계시니까, 예.
아니, 그러면 본인들이 위원장이 없을 때 직무대행을 한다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럼 직무대행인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부위원장이 아니고.
예, 예, 예.
근데 왜 성명서 낼 때는 부위원장이고 리모델링 할 때는 직무대행입니까? 서류가 나가는 거는 직무대행이고 나가지 못하게 하는 건 직무대행이고 야당 정치인 공격할 때는 부위원장이고 이렇게 그때그때 달라도 되는 겁니까? 직무대행이라고 보도자료로 발표를 했습니다. 방통위에서. 직무대행인 겁니다. 그래서 직무대행이 불법한 행위에 가담하면 부위원장이 돼서 면피하려고 그러고 본인의 권한 행사를 남용할 때는 직무대행이다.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사무처장은 거기에 대한 의견이 없는 겁니다. 의견이 없는 게 사무처장이 아니에요. 보좌 기능을 하는 게 사무처장이고 법적인 위배 사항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서 의견을 내는 게 사무처장이에요. 제가 지금 놀라운 것은 기존의 사무처장은 회피 행위를 해야 된다, 제척 사유가 된다라고 하면 명백히 법률 자문을 얻어서 상임위원들에게 의견을 개진합니다. 그게 사무처장이고 그게 주무국장이에요. 여기 앉아있는 대변인께서는 왜 저기 보도자료를 홈페이지에 게재 안 합니까? 직무대행이 발표한 발표문은, 입장문은 홈페이지에 게재할 내용이 아닙니까?
저희 그 보도 자료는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 입장문은 그러면 안 올려도 되는 겁니까?
예.
공개됐는데 기자회견하고 그러는 거를? 상임위원 입장문을 냈는데 안 올려도 되는 겁니까? 그런 규정이 있습니까?
규정은 별도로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일을 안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이 여기에 국회에 불려 나와서 일을 못하는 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방통위가 일을 안 하고 있는 겁니다. 알고 있는 거죠. 문제될 수도 있다라는 소지가. 그래서 안 올리는 거고 못 올리는 거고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정치를 하지 마시고 일을 하십시오. 사무처장, 기조국장, 대변인, 그다음에 이현 국장님.
네.
KBS 보도에 대해서 알아보셨습니까? 경위 파악하셨습니까? 보도국장, 저기 방송정책국장님, 보도 경위 확인해 보셨습니까? KBS?
예, KBS의 의견을 한번 들었습니다.
예, 그러면 보고하십시오. 서류로 보고하십시오. 어떤 의견으로 왔는지 자료 제출.
아니, 저희가 기자를 통해서 그 비공식적으로 의견을 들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확인한 거를 그럼 얘기하십시오. 지금 이 자리에서. 어떻게 얘기를 들었습니까?
그 기사에 나온 것과 동일한 내용이었습니다.
근데 기사에 나온 게 뭐라고 됐습니까?
그래서
그럼 출입 기자로부터 확인했습니까? 아니면은 그 보도국으로부터 확인했습니까? 아니면 경영진으로부터 확인했습니까?
그 출입 기자를 통해서 확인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국장이 직접 확인한 게 아니고 과장이 확인했습니까? 그러면?
예, 제가 직접 확인을 못했고요.
예, 알겠습니다. 그 과장이 통해서 확인한 거죠. 일을 하고 있다는 말이에요. 지금 말씀드리는 게 제가 지금 7월 31일 날 속기록 관련해서도 얘기했고 그다음에 공용 차량 그 일지 달라고 그랬는데 그건 어떻게 됐습니까? 국장님? 위원장이 주지 말라고 했습니까? 아, 직무대행이 주지 말라고 했습니까? 아니면 부위원장이 주지 말라 했습니까?
직무대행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그땐 위원장이죠. 부위원장이 아니고. 그래서 그 구분하라는 것을 지금 사무처장이 얘기하신 거.
위원장 직무대행께서 그렇게 하신 겁니다. 예. 아니 근데 그렇게 제가 뭐 임의로 뭐 그렇게 제출하지 말지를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이 없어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그 직무대행은 위원장으로 봐야 안 되겠습니까?